하진이 만해. 커피 물장.
좋아?
야, 이 커피물은 하진아 빠지지도 않아. 어떡해? 어? 네가 빨 거야? 신났어 지금? 물장난 그렇게 좋아?
저 위에 있던 걸 어떻게 여기다 뿌려놨지?
야, 그만해 하진아. 이제 그만. 아빠 데려가세요.
아유, 끈끈해.
다 데리고 가 얼른. 난리가 났네, 난리가 났어.
<laughs>
<laughs> 하진아, 이거 이제 좀 더 커서 하면 혼나는 거야. 어?
주세요.
아빠 주세요.
이제 없지?
다 닦는 거야, 손으로? 아예 목욕을 해야겠다. 이거. 이거 누가 그랬어요?
이게 무슨 난리야.
응? 엄마 일만 늘었네요. 뭐 눈치를 보시나? 김하진.
그것도 가져갔어? 하나씩 가져갔구나. <laughs> 그것도 뺐어? <laughs>
깎아도 먹게? 응?